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어가 볼 주제는요. 바로 성경 창세기 육 장입니다. 오래된 이야기 같지만 음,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뭔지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기대됩니다.
저희 앞에는 권혁철 목사님이 정리하신 창세기 육 장 요약 및 해설 자료가 놓여 있는데요. 이걸 이제 길잡이 삼아서 이 장에 담긴 어, 좀 복잡하고도 중요한 의미들을 같이 한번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좋은 자료죠.
오늘 저희 여정은 대략 이렇습니다. 먼저 인간 사회의 그 깊은 타락상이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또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은 어땠는지, 그리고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어떻게 노아라는 인물을 통해서 구원의 실마리가 보이는지 이 흐름을 따라가 볼 거예요.
네, 핵심적인 내용들이네요.
창세기 육 장이 그냥 옛날 홍수 이야기의 시작, 뭐 이렇게만 볼 게 아니더라고요. 그 이전에 이미 인간 본성, 사회 문제, 또 하나님의 마음, 그리고 한 사람의 믿음이 어떻게 희망이 되는가 이런 흥미로운 내용들이 막 담겨 있어요. 자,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야기 시작부터 좀 심상치가 않죠. 창세기 육 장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보기에 좋은 대로 아내를 삼았다 뭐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이게 그냥 옛날 결혼 풍습 얘기가 아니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표면적으로는 그냥 결혼 이야기처럼 보일 수 있는데 어, 권 목사님의 해설을 보면 훨씬 더 깊은 그 시대에 대한 진단을 담고 있는 거죠.
아, 시대 진단이요?
네, 여기서 포인트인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의 질서나 기준 이런 건 이제 상관없이 오직 내 눈에 보기에 좋은 것, 뭐 인간적인 욕망이나 자의적인 판단 이런 게 모든 걸 결정하는 기준이 돼버렸다는 거죠.
아, 하나님의 뜻보다는 그냥 내 눈에 예뻐 보이는 거, 그게 최고다 이런 분위기군요.
그렇죠. 그런 시대상을 딱 보여주는 상징적인 구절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단순 사건 기술이 아니라 당시 가치관이 무너진 상태를 보여주는 거네요. 그리고 성경이 이런 상태를 진짜 강렬하게 표현하잖아요. 육신이 됨이라. 와, 이 표현 좀 섬뜩한데요. 구체적으로 뭘까요? 인간이 가진 어떤 영적인 걸 다 잃어버린 느낌인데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육신이 되었다. 이게 단순히 그냥 몸을 가졌다. 이런 생물학적인 의미를 훨씬 넘어서는 거죠.
네네.
자료에서도 강조하는 부분인데 이게 원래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어떤 영적인 교감도 하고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데 그 존귀함, 그 가능성을 다 잃어버린 상태. 그걸 말하는 겁니다.
가능성을 잃어버린 상태.
네, 뭐 영적인 감각, 하나님을 향한 마음, 더 깊은 의미를 찾는 거 이런 걸 다 잃어버리고 그냥 본능, 아니면 세상적인 욕망 이런 거에 따라 사는 존재.
그 자료 표현을 빌리면 진짜 고깃덩어리 같은 상태로 떨어졌다는 거죠.
고깃덩어리, 와.
네, 더 이상 영적인 존재가 아니라 그냥 땅에 속한 존재로 스스로를 확 낮춰버린 상태. 그걸 성경은 육신이 되었다, 이렇게 진단하는 겁니다.
이야, 정말 심각한 진단이네요. 스스로 영적인 차원을 그냥 포기해버렸다. 뭐 이런 의미로도 들리네요. 근데 이런 인간의 모습을 보신 하나님의 반응은? 와, 더 충격적이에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사람 마음의 생각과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인 걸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전능하신 분한테 한탄, 근심이라니 너무 인간적인 감정 아닌가요? 이게 참 마음이 무거워지네요.
네, 바로 그 표현들이 인간의 죄가 얼마나 깊었는지, 얼마나 총체적이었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역설적으로요?
네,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난 몇 가지 잘못된 행동, 이 정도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 존재의 가장 깊은 곳, 마음의 동기, 머릿속 생각, 심지어 미래 계획까지도 악에 완전히 물들어 버렸다는 거죠.
항상 악할 뿐이라는 표현이 그걸 딱 보여주죠.
항상 악하다니.
그리고 하나님의 한탄과 근심. 이건 하나님이 이 상황을 단순히 뭐 법규 위반 정도로 보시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권 목사님 해설도 그 부분을 짚는데 이 감정들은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의 그 깊은 관계가 깨진 데서 오는 아픔, 마치 자식이 배신했을 때 부모가 느끼는 그런 슬픔 같은 거 있죠.
아, 관계적인 고통.
네, 그런 관계적인 고통을 드러낸다고 설명합니다. 규칙을 어겨서 화가 나신 게 아니라 신뢰와 사랑의 관계가 근본적으로 망가진 것에 대한 하나님의 깊은 슬픔인 거죠.
듣고 보니 정말 뭐랄까, 소망이 하나도 안 보이는 상황인데요. 인간은 스스로 타락했고 하나님은 그런 인간을 보면서 너무 슬퍼하시고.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진짜 영화처럼 극적인 반전이 딱 일어납니다.
뭐 그렇죠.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와, 이 한 문장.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갑자기 스포트라이트가 탁 비추는 것처럼 분위기를 확 바꾸는데요.
맞습니다. 이 짧은 구절 하나가 신학적으로 보면 엄청난 무게를 가지는 거죠. 인간은 완전히 타락했고 하나님은 깊이 근심하시는 정말 절망적인 배경 속에서 그러나 딱 이 한 단어와 함께 하나님의 은혜가 등장하면서 모든 걸 뒤집을 가능성을 선언하는 거거든요.
은혜 같은 등장하는군요.
그렇죠. 그리고 이어서 성경이 노아를 설명하는데 그가 의인이었고 당대의 완전한 자였고 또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렇게 증언하잖아요.
네.
여기서 권 목사님 자료가 또 중요한 점을 짚어주는데 노아가 의롭다거나 완전하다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도덕적으로 흠이 하나도 없는 상태, 그걸 의미하는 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런 게 아니고요.
네. 오히려 그 시대가 얼마나 부패했는지를 생각해보면 그 속에서도 의식적으로 하나님 기준과 뜻을 따르려고 막 애썼던 어떤 상대적인 순전함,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하나님과의 그 신실하고 지속적인 관계, 즉 동행 속에 살았던 인물이었다는 걸 강조하는 거죠. 노아가 잘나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그에게 있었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군요. 당대에 완전했다는 표현이 그래서 중요했군요. 그 시대적 배경 안에서 구별되려고 노력하고 하나님과 관계 맺으려고 한 거. 그게 핵심이라는 말씀이시네요. 그 비결이 바로 하나님과의 동행이었다. 근데 이 동행이라는 말 참 아름답긴 한데 좀 추상적으로 들리기도 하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말하는 걸까요?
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이 표현이 창세기에서는 에녹이랑 노아 딱 두 사람에게만 쓰인 특별한 표현이잖아요.
아, 정말요?
네, 겉으로는 함께 걷는다 이런 뜻이지만 그 본질에 대해서 권 목사님 자료는 이렇게 설명을 해요. 이게 내가 주체적으로 하나님을 막 따라서 걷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그 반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먼저 그 사람의 삶에 적극적으로 함께 하시면서 인도하고 보호해 주시는 상태, 그게 전제된다는 거죠.
아, 하나님이 먼저 함께 하시는 거군요.
네, 인간의 결단 이전에 하나님의 주도적인 임재와 동행하심이 먼저 있다는 해석입니다. 노아의 경우는 이 동행이 아주 구체적인 순종으로 나타났죠. 하나님의 명령 따라서 아내와 세 아들, 셈, 함, 야벳을 잘 돌보고 또 당시로서는 진짜 상상도 못할 그 거대한 방주를 그것도 수십 년, 어쩌면 백 년 이상 걸렸을지 모르는 긴 시간 동안 묵묵히 짓는 행위로 표현된 거예요.
와, 수십 년, 백 년.
그렇죠. 똑같이 동행했지만 에녹은 동행하다가 죽지 않고 하늘로 갔다면 노아는 이 땅 위에서 엄청나게 고되고 외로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해야 했다는 차이가 있죠. 동행이 현실 도피가 아니라 현실 속에서의 치열한 순종이었던 셈입니다.
아, 동행이 그냥 영적인 교감만이 아니라 엄청 구체적이고 힘든 순종을 포함하는 거였군요. 노아의 삶 진짜 쉽지 않았겠네요. 결국 하나님은 이 땅의 부패와 폭력에 너무 심각하다고 보시고 물로 심판하기로 결정하시잖아요. 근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언어 포인트가 있다고 하셨죠. 부패랑 멸망시키다. 이게 히브리어 원어로는 같은 단어 샤트에서 나왔다고요? 이게 뭘 의미하나요?
네, 맞습니다. 그 샤트라는 히브리어 동사가요. 문맥에 따라서 부패하다, 망가지다, 타락하다 이런 뜻도 되고 또 멸망시키다, 파괴하다 이런 사역형의 의미도 같이 가져요.
네네.
창세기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보면 이 단어가 계속 나오거든요.
땅이 하나님 앞에서 부패해서 샤캇, 폭력이 가득했고 하나님 보시니 땅이 부패했으니 샤캇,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 때문이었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시리라, 마시키탐, 샤트의 사역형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 반복되는군요.
네, 권 목사님 해설은 이 단어의 이중적인 의미가 아주 중요한 신약적 통찰을 준다고 강조해요. 뭐냐면 하나님이 그냥 외부에서 일방적으로 힘으로 인간을 벌하시는 게 아니라 인간 스스로 선택한 그 끊임없는 부패, 샤캇가 결국 자기 파괴, 즉 멸망이라는 결과를 가져왔다는 걸 언어 자체가 보여준다는 거죠. 죄의 속성 자체가 생명을 파괴하고 멸망으로 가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메시지입니다.
와, 이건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심판이 외부에서 오는 벌이라기보다는 내부적인 부패의 당연한 결과다. 이런 관점은 진짜 많은 생각을 하네요. 근데 그 피할 수 없어 보이는 멸망의 흐름 속에서도 하나님은 노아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죠. 바로 방주, 테바를 만들라고 명령하시잖아요.
그렇죠.
이 방주를 뜻하는 테바라는 단어에도 뭔가 좀 특별한 의미가 숨겨져 있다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배랑은 좀 다르다고요.
네, 테바는 보통 상자, 궤, 바구니 뭐 이런 걸 의미하는 히브리어 단어예요. 일반적인 배를 가리키는 오니아라는 단어랑은 좀 구별해서 쓰이죠.
상자요?
네, 가장 주목할 점은 이 테바에는 배를 움직이는데 꼭 필요한 방향키, 그러니까 조타 장치나 돛 아니면 노 이런 장비에 대한 언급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방주가 인간의 어떤 항해 기술이나 지혜, 노력으로 운항되는 배가 아니라는 걸 강하게 보여주는 거죠. 권 목사님 자료는 이걸 통해서 방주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에 모든 걸 맡긴 약간 수동적이면서도 그래서 더 안전한 구원의 공간이라는 걸 상징한다고 해석해요. 스스로 방향을 정하거나 갈 수 없으니까 오직 하나님의 이끄심에 온전히 의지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와.
그리고 흥미로운 게 이 테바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딱 두 번 더 쓰이거든요.
어디요?
바로 나중에 모세 있잖아요. 아기 모세. 그 모세를 담아서 나일강에 띄웠던 갈대상자. 그걸 가리킬 때도 이 테바라는 단어가 쓰여요.
아, 모세의 갈대 상자도 테바군요.
네, 두 경우 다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보호와 인도하심에 생명이 맡겨진 구원의 도구다. 이런 공통점이 있는 거죠.
방향키 없는 상자, 테바. 와, 진짜 강력한 상징인데요. 전적인 의존, 하나님의 주권. 근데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긴다고 해서 노아가 그냥 손 놓고 가만히 있었던 건 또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방주 만들 재료, 뭐 고페르 나무, 아마 잣나무나 삼나무 종류겠죠. 그리고 아주 구체적인 크기, 길이 삼백 큐빗, 너비 오십 큐빗, 높이 삼십 큐빗이면 이게 대략 백삼십오 미터 길이에 폭 이십이 점 오 미터, 높이 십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엄청난 크기잖아요.
네, 어마어마하죠.
거기에 내부 칸막이, 또 방수 처리하는 역청 사용법, 창문이랑 문 위치, 삼 층 구조까지 믿기 어려울 정도로 상세한 지침을 주셨단 말이죠. 이건 또 어떻게 봐야 할까요?
바로 그 지점이 하나님과의 동행, 그리고 믿음의 본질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걸 가르쳐 준다고 봅니다. 권 목사님 해설도 이 부분을 강조하는데요. 하나님께 우리 삶을 맡긴다는 게 결코 그냥 수동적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나 무기력하게 포기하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런 게 아니다.
네, 오히려 하나님의 명확한 계획과 인도하심 아래에서 그분과 적극적으로 함께 일하는 것, 즉 동역하는 걸 의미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큰 그림을 그리시고 방향을 주시지만 우리는 그분의 말씀에 주의 깊게 귀 기울이고 때로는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는 명령이라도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우리 역할을 성실하게 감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네.
노아가 그 방주의 세세한 부분까지 하나님 지시대로 만들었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 역시 구체적인 순종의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창세기 육 장 맨 마지막 구절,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 말씀이 바로 그 능동적인 순종과 동역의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지만 동시에 하나님이 명하신 걸 최선을 다해서 행하는 것. 아, 수동성과 능동성이 결합된 믿음의 모습이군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결정적인 약속을 딱 하시죠. 바로 언약, 베리트. 이게 성경에서 처음 언급되는 건가요?
네, 중요한 순간이죠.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 엄청난 계획 속에서 한 개인과 그 가족에게 구원의 약속을 주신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이 언약이라는 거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약속, 이거 이상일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언약을 뜻하는 히브리어 베리트는 성경 전체를 꿰뚫는 아주 핵심적인 개념 중 하나죠. 그 어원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보통 자르다, 옛날에 언약 맺을 때 동물을 잘라서 그 사이로 지나가는 의식 같은 거랑 관련해서 또는 묶다, 결속하다 이런 의미랑 연결이 돼요.
묶다, 결속하다.
네, 권 목사님 자료는 특히 그 결속의 의미에 좀 주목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노아를 당신 자신에게 아주 단단하고 확실하게 묶어주셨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묶어주셨다.
네, 이게 엄청난 의미를 갖죠. 방주가 그 무서운 홍수 속에서도 부서지지 않고 노아랑 가족들, 동물들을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었던 궁극적인 이유가 뭘까요?
방주 자체가 크고 튼튼해서 물론 그것도 중요했겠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이 언약, 즉 하나님과의 깨지지 않는 강력한 관계, 그 결속 안에 노아와 그의 가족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와.
이것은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 속에서도 그분의 진짜 마음은 단절이나 파괴가 아니라 연결과 회복, 생명을 보존하는 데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속, 하나님께서 직접 묶어주신 관계. 아, 방주의 안전이 배 자체보다도 그 언약 관계에 있었다는 해석, 정말 깊은 울림 있네요. 그런데요, 자료를 보면 노아가 이 어마어마한 방주를 짓는데 걸린 시간이 뭐 수십 년, 어쩌면 백 년이 넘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추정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긴 시간이죠.
상상만 해도 진짜 아찔한 시간인데 그 긴 세월 동안 주변 사람들한테 이해는커녕 막 끊임없이 조롱받고 비웃음 당했을 거 아니에요. 저 사람 봐. 맑은 하늘에 배를 짓고 있네. 뭐 이러면서요. 근데 하나님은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이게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너를 위해서 만들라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클 것 같습니다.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아, 너를 위하여 만들라. 이 말씀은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권 목사님 해설도 이 구절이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든 행위의 궁극적인 수혜자가 결국 누군지를 다시 생각하게 한다고 지적해요.
네네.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는 게 그냥 하나님만을 위한 어떤 의무나 희생처럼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 순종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궁극적으로는 바로 나 자신과 내 가족 또 내가 속한 공동체의 유익과 구원을 위한 길임을 깨닫게 해준다는 거죠.
아, 결국 나를 위한 거군요.
네, 노아의 순종이 당장에는 뭐 엄청난 고됨, 외로움, 사회적인 고립 이런 걸 가져왔을 거예요. 하지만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자기 자신이랑 사랑하는 가족들을 그 멸망에서 구했을 뿐만 아니라 홍수 이후에 새로운 인류 공동체를 시작하는 통로가 되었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 따라서 내리는 좀 어려운 순종의 결정들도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고 세상 사람들은 이제 비웃음 살지 몰라도 결국에는 우리 자신과 우리 주변 사람들의 현재와 미래에 생명을 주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가장 지혜롭고 가치 있는 선택이 될 수 있다. 이런 희망과 격려를 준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아, 순종이 결국 나를 위한 최선의 길이다. 이 관점 정말 힘이 되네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권혁철 목사님의 해설을 따라서 쭉 살펴본 이 창세기 육 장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딱 붙잡아야 할 핵심적인 통찰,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뭘까요? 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몇 가지로 한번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째는 인간의 타락, 그러니까 죄의 문제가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몇 가지 잘못된 행동 수준이 아니라는 거, 우리의 생각, 마음 깊은 곳의 동기, 삶의 방향성까지 아주 뿌리 깊게 오염시키는 전인격적인 문제라는 현실인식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성경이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다고까지 표현한 그 심각성을 우리가 좀 직시할 필요가 있는 거죠.
네, 현실인식.
둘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포기하시거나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여전히 은혜 베풀기를 원하시고 당신과 동행할 사람을 찾으시고 구원의 길, 즉 방주를 예비하시는 소망의 하나님이라는 사실. 이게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복음의 핵심이죠.
소망의 하나님.
셋째는 이 구원이 인간의 어떤 능력이나 자격, 뭐 선행 이런 것에 근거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약속, 즉 언약, 베리트에 기반하고 그 언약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반응, 그러니까 순종과 동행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죠.
아, 언약과 동행.
네, 마치 방향키 없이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의존해야 했던 그 테바처럼 우리 삶 역시 우리의 어떤 계획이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신 인도하심에 온전히 맡기는 믿음, 그리고 그에 따르는 구체적인 순종이 필요하다는 것을 창세기 육 장이 아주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육 장이라는 이 오래된 텍스트를 통해서 인간 실존의 좀 어두운 단면과 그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 그리고 노아라는 한 인물을 통해 보여주신 믿음, 순종, 동행의 가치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수천 년 전 이야기지만 어, 마치 오늘날 우리 사회와 우리 각자의 삶에 비추는 거울처럼 여전히 날카로운 질문과 도전을 던져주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 모든 통찰이 오늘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네, 결국 이 창세기 육 장의 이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각자에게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시대에도 여전히 만연한 죄악과 부패, 불의와 폭력의 홍수 속에서 여러분은 과연 무엇을 여러분 삶의 방주, 테바로 삼아 살아가고 계십니까?
음.
세상의 거센 유혹과 잘못된 가치관의 물결이 하나님의 변함없는 뜻과 말씀과 충돌할 때 여러분은 노아처럼 세상의 조류에 당당히 맞서면서 휩쓸리지 않고 때로는 외롭고 힘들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선택할 용기가 있으신가요? 권 목사님 해설을 통해 본 노아의 이야기는 그냥 옛날 이야기나 흥미로운 신화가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 여러분의 믿음과 삶의 방식, 여러분의 선택을 진지하게 돌아보게 하는 살아있는 거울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룬 내용 외에도 여러분께서 한번 스스로 더 깊이 탐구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노아가 그 거대한 방주를 짓는 그 수십 년 혹은 백 년이 넘는 그 아득한 세월 동안 구체적으로 어떤 내적인 갈등들, 뭐 의심이나 두려움, 외로움 같은 것들, 또 외적인 어려움들, 비웃음, 방해, 뭐 재정적인 압박 같은 것들을 겪었을지, 그리고 그가 사람들에게 전했을 그 임박한 심판의 경고와 유일한 구원의 길인 방주에 대한 메시지에 대해서 당시 사람들은 과연 어떤 다양한 반응들을 보였을지 한번 생생하게 상상해 보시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라면 그 시대에 살았다면 노아의 그 외침과 경고를 어떻게 받아들였을 것 같나요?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은 이야기 속으로 동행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자극하고 삶에 의미 있는 질문을 던지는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